어, 질병청이 감사원에서 요구했던 코로나십구 확진 이력하고 코로나 백신 접종 이력에 대한 두 차례 감사 자료 요청에 대해서 한 이만 오천 명가량의 자료를 통째로 제공한 바 있습니다. 저렇게. 어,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어, 실국장들 검토하고 차장 그리고 청장까지 보고를 하고 이거를 제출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지금까지 보면은 이제 어, 질병청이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 동안에 있었던 수많은 검찰과 경찰의 수사를 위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과 관련한 개인정보를 수없이 자료 요청을 받았음에도 단 한 번도 제공해주지 않았습니다. 저런 문서를 내면서. 어, 뭐 이제 수사 협조 요청을 하는 경찰의 경우에는 관련 협조 근거로 형사소송법, 경찰관 직무집행법, 개인정보보호법상의 예외 조항 등을 제시를 하면서, 그러니까 질병관리청이 감사원에 자료 제출을 할 때 근거로 썼었던 관련 법령, 그러니까 감사원에서 요구했던 그 관련 법령보다도 훨씬 더 명확하고 적확한 법령 근거를 가지고 자료를 내세우라고 해도 내지 않았었습니다. 그때 핑계를 저렇게, 저렇게 했죠. 어, 질병청에서 저게 거의 답이 똑같습니다. 어, 세 번째 칸을 보시면 질병청에서 관리하는 예방접종 관련한 자료는 방역정책의 근거 분석, 예방, 예방접종 독려 등을 위한, 위해서 관리하는 정보로서 수사 및 형집행 또는 감사의 활용 시, 활용 시 접종 대상자들의 예방접종 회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점에서 통보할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경찰에도 답변을 했고 저렇게 검찰에도 답변을 똑같이 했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은 내용을 계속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질병청에 대한 신뢰를 국민들이 가지고 있었죠. 감사원이 뭐 코레일, 국세청, 법무부 할 것 없이 공직자들의 무분별한 개인정보 요구 때문에 문제가 되긴 합니다만, 어, 다른 것보다도 질병청이 이 자료를 제출한 것은 저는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질병청이 신뢰를 쌓아왔던 것은 내가 백신을 맞았건 또는 내가 확진이 되었건 간에 그 정보가 어딘가에 쓰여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협조를 했었던 것이거든요. 국민들이 질병청에서 하는 모든 것에. 그런데 감염병이 여전히 끝나지도 않은 상황이고 앞으로 어떤 감염병이 또다시 발생할지도 모르는데 모르는데 이런 식으로 질병청이 국민을 배신하는 개인정보를 통째로 넘긴 것에 대해서는 저는 문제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고요. 이 해당 건에, 건에, 건에 대해서는 결재 라인에 있었던 모든 인사들의 징계가 필요하다. 왜 저렇게 달라졌는지. 또 대국민 신뢰 회복을 위해서 질병청 차원에서 대국민 사과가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해당 내용을 보고받고도 감사원의 자료를 제출토록 한 백경란 청장은 제가 보니까 더 이상 방역정책의 수장으로서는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거취를 표명하신 것이 맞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개인정보의 민감정보는 잘 보호되어야 한다라는 원칙적인 내용에 깊이 공감의 말씀을 드립니다.
원칙을 깨신 분이기 때문에 검찰과 경찰에도 주지 않았던 그 원칙이 왜 감사원 앞에서, 법령도 명확하지 않은 감사원 앞에서 무너졌는지 모르겠고요. 그 수장으로서 저는 질문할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네. 저희 검토한 상황으로는 감사원법과 그 하위 규칙에는 민감정보를 포함해서 개인정보를 어, 제출받아서 처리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으로 검토를 한 바가 있습니다.
검찰과 경찰이 요구했을 때도 재량 조건으로 그렇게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하지 않았었습니다.
아, 예, 예, 외람, 네, 네, 외, 외람,
재량권임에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것에 대해서 그것은 그때그때 달라지는 질병청의 정책, 그걸 결정한 방역 당국의 수장으로서 저는
네,
부족하다, 맞지 않다.
네, 지적, 지적사항에 대해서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원칙 표명을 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지금 말씀하신 내용 관련해서 저희가 내부에서 회, 어, 확인하기로는 어, 검찰에서나 그런 조사 목적 요구 시 제출한 적이 있다라고.
예, 이상입니다. 제가 백경란 증인께 더 이상의 답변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네.
아, 네, 저- 네, 네.
원칙 표명이 아니라면.
네.